안녕하세요. 안동마뜰농장입니다. 블루투스 마이크를 오늘 하나 구입을 했는데 이에스피 원 이겁니다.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안동과학대학교 운동장 한 바퀴를 어, 블루투스 마이크를 착용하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중앙분리 저 하부인데 한 바퀴 돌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안동 바퀴 돌면서 블루투스 마이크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선 기계를 사면 참 호환이 안 돼 가지고 어려움이 많은데, 저녁을 먹고 또 이 블루투스 기계를 공부하고 어, 학교 운동장에 운동을 하러 왔는데, 블루투스 이것은 앱이 있어야 앱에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. 앱에서 촬영을 해가지고 키네마스터에서 저는 편집을 하는데 그쪽 옮기는 방법이 잘 안 되었고 갤러리에 저장이 잘 안 되어서 약간 힘들었는데, 앱에서 세이브 기능이 있어서 세이브를 하니까 갤러리에 저장이 되었습니다. 여기가 가장 먼 지점인데 이쪽이 잘 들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축구장 하프입니다. 맞은편에서 촬영을 했습니다. 동영상을 찍다 보면 무선 마이크가 필요한데 송수신기가 있어야 되고 또 가격도 엄청 비쌌는데 검색을 하다 보니까 블루투스 마이크가 있었습니다. 여기가 축구장 가장 먼 지점 코너킥 차는 부분입니다.
블루투스 마이크를 어, 이 자리에서 꼼짝요랑 하지 말고 꼼짝하지 말고 찍으라 했는데 중앙 하프 지점까지 왔기 때문에 다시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안동과학대, 안동과학대학교 축구장입니다. 축구장 중앙선에서 촬영을 하고 지금 첫 번째 코너킥 차는 데까지 왔습니다. 그리고 촬영하는 지점 우측 대 지점입니다. 마이크는 삼십 미터까지 된다고 되어 있는데 촬영 지점에서 가장 먼 코너킥 차는 대각선 지점입니다. 여기서 축구장이 몇 미터인지 모르지만 이 지점이 가장 먼 지점입니다. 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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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미터 같으면 여기는 중앙선 촬영하는 반대 지점입니다. 짠 짠 짠 짠. 안동과학대 축구장은 저녁에 운동하기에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가장 먼 코너킥 차는 지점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는 반대편 골대입니다. 여기는 마지막 코너킥 차는 지점입니다. 이까지 잘 들리면 밭에서 작업하는데 이 블루투스 마이크로 촬영해도 문제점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아, 집에 가서 블루투스 마이크가 녹음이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